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문화, 심리, 사회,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입니다. 자, 오는 이월 이십일 우리 이찬원님의 우리 정규 앨범 원이 발매가 됩니다. 타이틀곡은요, 우리 풍등인데요. 뭐 엄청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오늘요, 우리 유튜브 인기 동영상 무려 이 위까지 올라갔습니다. 일 위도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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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올라가기를 바라면서, 자, 내일부터 스케줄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월 이십일입니다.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가 저녁 여덟 시 오십 분에 방송이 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디를 가서 또 어떤 랜선 여행을 하고 또 찬원님이 어떤 정보와 리액션을 줄까요? 오늘 공개된 사진으로는 우리 미국 애리조나주 스타디움에 촬영을 간 것 같습니다. 그 영상 조만간에 꼭 나오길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저녁 아홉 시 삼십 분 K스타 도원차트 시즌투가 진행됩니다. 이찬원님 이번엔 또 어떤 노래를 부르고 어떤 가수가 나왔을까요? 한번 이찬원님에게 흠뻑 빠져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는 이월 이십이일입니다. 화요일이죠. 저녁 여덟 시 오십 분에 제이티비씨 안방판사, 우리 변호사로 변한 우리 이찬원님 이번엔 또 어떤 변론을 준비할지 기대가 사뭇 큽니다. 그리고 이월 이십이일입니다. 엠비씨 쇼 챔피언 오후 여섯 시에 진행됩니다. 이 방송으로 인해서 원래 있었던 우리 이십일일 열린음악회 녹화는 취소가 됐습니다. 열린음악회 녹화는요, 이 주나 삼 주 후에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쇼 음악 중심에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투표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는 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편스토랑은 쉽니다. 아마 미국 애리조나주 촬영을 가면서 녹화를 잠깐 쉰 것 같습니다. 애리조나주 녹화로 대체되니까요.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시고 오히려 톡파원 이십오 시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월 이십오일입니다. 저녁 여섯 시 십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 불후의 명곡 방송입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는요, 제일 중요한 거 이월 이십이일 날 이찬원님 앨범 꼭 또밍 기부 컴퍼니 백 도씩 꼭 채우고요. 우리 방송이 톡파원 이십오 시, 도원차트 시즌투, 그리고 안방판사, 그리고 쇼챔피언, 그리고 불후의 명곡 총 다섯 개의 방송이 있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응원드리고 오늘 목표 우리 김해피님이 구십오 도까지 가자고 했습니다. 구십오 도 꼭 이루길 바랍니다.